안녕하세요. 절대갑투비의 명품피디 한피디입니다. 자, 오늘과 내일은 음, 장래 인구 추계, 그죠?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예, 우리 인구가 어떻게 예, 감소가 되냐죠. 감소가 되냐. 시도편으로 한번 오늘 보고, 내일은 장래 가구 추계, 예, 가구 구성원이 어떻게 바뀌는가. 자, 예, 장래 인구 추계는 오월달에 나온 거고, 장래 가구 추계는 음, 고, 어, 어젠가 나왔죠. 오늘 나왔죠. 자, 한번 우리가 한번 사, 어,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들, 뭐, 지금 뭐 학원 하시는 분, 자영업 하시는 분, 뭐, 뭐 또 회사 다니시는 분들, 여러분, 뭐 많은 분들이 있는데, 예, 대한민국의 가장 그 커다란 변수는, 음, 인구 감소예요. 그리고 고령화. 그죠? 그거에 따라 우리가 모든 게 바뀌어버려요. 그죠? 아, 우리 주식시장도 완전히, 예, 뭐랄까요? 이제 성장을 멈출 수 있고, 그죠? 어, 우리 경제 성장도 저성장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뭐 복지 비용도 엄청나게 늘어나고, 그죠? 모든 게 바뀐다. 그리고 세금 낼 사람은 줄어들고, 뭐 직접 요즘, 음, 음, 얘기가 되는 게 뭐예요? 국민연금 개혁이잖아요. 자, 그것도 이런 그, 어, 인구 감소, 저출산 고령화로 인해서 시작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다. 자, 그리고, 음, 오늘 보시면은 장래 인구 추계의 시도편이에요. 어, 이거는 중요한 게 뭐냐면, 인구는 줄어드는데 몰리는 데는 더 몰린다. 그죠? 그럼 몰리는 데가 어딘가? 앞으로는 그곳이 더 몰릴 수도 있다. 자, 그것 때문에, 에, 지금 그 몰리는 곳으로 가기 때문에 강남의 집값이 뛰고 있다. 서울의 집값이 뛰고 있다. 에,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그렇게 또 해석할 수도 있어요. 자, 여러분들, 어, 생각을 해보세요. 뭐 우리가 다 아는 얘기지만, 뻔한 얘기지만, 에, 앞으로의 인구 구조는, 앞으로의 인구가 늘어나는 데는, 음, 서울은 이제 감소가 될 거고, 서울은 집값이 너무 비싸니까 경기도로 빠져나가니까 감소가 되는 거지, 실제로는 감소가 되는 건 아니죠. 그죠? 음, 뭐 직장이 거기 다 있으니까. 그러면, 어, 서울 경기도권으로 다 몰린다. 뭐 충청도도, 어, 조금 늘어난다고 그러고, 세종도 늘어난다고 하는데, 세종이 늘어나는 거는 뭐, 뭐 한 이삼십만 늘어나는 게 뭐 뭔 의미가 있겠어요. 전체적으로 보면. 뭐 충남도 그렇고. 그러면, 어, 서울 생활권, 서울 경기도 생활권에 다 몰린다. 그죠? 다 몰리는데, 에, 그곳에서, 어, 많은 사람들이 이, 뭐랄까요, 음, 어, 재화를 만들어내고, 그리고 삶의 터전으로 있다고 하면, 결국 그 사람들의 또 목적은 어디겠어요? 목표는 어디겠어요? 강남이겠죠. 그죠? 어. 그래서 강남은 더 올라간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지금 강남을 사는 사람들이 어차피 서울 수도권으로 사람들이 다 몰리면 강남은 더 올라간다. 예, 그렇게 판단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런 데다가 정부가 뭐, 어, 여러 가지 그, 어, 고가주택에 대한 어떤 세금 규제도 없고, 그죠? 그러니까 뭐 마음껏 사고 있는 거죠. 그리고 유동성이 그쪽으로 다 쏠려 들어가고 있는 거죠. 자, 한번 보시죠. 일단 이 기간을 보세요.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오십이 년이야. 그죠? 아, 오십이 년이면 사실 뭐 지금 앞으로 한 이십 년, 한 십팔 년 뒤잖아요. 그죠? 맞나? 이십 년, 그죠? 아니죠? 한 삼십 년, 이십팔 년 정도 되죠. 이십팔 년 정도 되면 뭐 서른 살, 뭐, 어, 마흔 살 입장에서는 다 영향권에 있는 거예요. 그죠? 저는 뭐 조금, 음, 저, 저도, 아, 이거 뭐 이때 되면 저는 뭐 이거 몇 살이 되는 거야. 한 뭐 구십 가까이 되니까 뭐 저한테는 별 의미는 없는데, 그러나, 아, 이천삼십 년, 사십 년 되면은 이게 더, 어, 급격하게 어떤 감소 추세가 나타나기 때문에 저 역시도 영향권이 있겠죠. 그죠? 음, 자, 보시죠. 자, 보통 이제 한 삼십 년 정도 추이를 가지고 전망을 하는 거예요. 조사를 하는 거고. 그래야 통계의 정확성이 있겠죠. 그죠? 음. 자, 시도별 장래 인구 추계를 요약한 거를 보시죠. 어, 이천이십이 년 대비 이천오십이 년에 서울, 부산 열네 개 시도의 총 인구는 감소한다. 뭐 당연한 얘기죠. 서울은 감소하는 거는 너무 비싸니까, 그죠? 비싸니까, 그리고 더 좋은 주거지를 에, 찾기 위해서, 어, 경기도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이제, 에, 감소가 되는 것 뿐이죠. 자, 증가하는 데는 세종과 경기도, 그죠? 세종과 경기도. 그 다음에 충남은 보합. 아, 인천도 감소해요. 그죠? 인천도 감소. 자, 제주도도 감소. 어, 충청북도도 감소. 이거 다 감소해요. 다 감소. 제일 많이 감소하는 데가 부산. 자, 부산은 감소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어, 사람은 많죠. 뭐, 어, 직장은 없죠. 그리고 서울과 너무 떨어져 있죠. 어, 서울로 다 올라올 수 있겠죠. 자, 남부지방일수록 감소의 폭이 더 크다. 그죠? 경상북도, 어, 대구, 경남, 부산, 그죠? 전라북도, 울산도 감소폭이 커요. 자, 남부지방일수록 감소폭이 커진다. 그러니까 서울 중심으로 도시가 돌아가, 서울 경기도 중심으로 도시가 돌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어, 이게 이제 본격적으로 나타나는 게, 에, 한 지금은 이제 막 그 어떤 논쟁의 거리잖아요. 지방의 감소, 그죠? 근데 사실 피부로는 지금은 와닿진 않아요. 그죠? 어, 물론 이제 중심 상권이 요즘 쇠락하고 있는 것들은 분명히 보여주고 있거든요. 과거 같지 않고 빈 상가도 많고, 그죠? 어, 건물도 공실인 경우가 많아서 분명히 상권에서는 나타나는데 젊은이들이 빠져나가니까. 그러나 아파트의 가격과 그리고 아파트의 분양가에서는 아직 그게, 에, 피부로 느껴지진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에, 겁없이 사는데, 예, 앞으로 한, 한 오 년 정도, 오 년 정도 후에는 아주 급격하게 나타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예, 지방의 아파트의 수요는 예, 삼십 대, 사십 대예요. 그죠? 주 수요는 삼십 대, 사십 대예요. 왜냐하면 오십 대, 육십 대는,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는 안 이사가요. 그죠? 안 이사간다. 이사 가질 않아요. 그냥 자기 집에 살들, 살지. 아, 뭐로 빚내가지고 내가 한 삼억짜리 사는데 칠억짜리, 뭐 사억 빚내가지고 나이 들어서 이사갈 일이 없잖아요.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안 이사간다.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없다고 하면 새로운 수요가 없는 거예요. 그죠? 새 아파트 수요도 없고 전세 수요도 없다. 이제 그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 어, 라는 거죠. 그리고, 어, 실제로 가격의 상승률이 지금 뭐 서울 수도권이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죠? 어. 자, 이천사십오 년부터는 모든 시도에서 이, 인구 감소가, 자연 감소가 보일 거라는 거예요. 그죠? 세종도 마찬가지예요. 이천사십오 년부터는, 왜냐면 출생아가, 출생아 수보다 사망자가 많으니까. 자, 그렇게 된다는 거죠. 이천오십이 년 중위 연령, 중간 연령, 전남, 경북, 경남, 강원 등 아홉 개 시도에서는 육십 세를 넘어선다. 아, 그러니까 이제 길거리 지나가면 다 육십 대 노인이야. 예, 근데 육십 대가 그렇게 또 늙어 보이진 않아요. 예, 요즘은 젊어요. 음, 어쨌든 육십 세예요. 자, 이천이십이 년, 음, 전남이 오십 세예요. 중위 연령이 가장 높고 세종이 가장 젊네요. 삼십팔 점 팔. 근데 이천오십이 년 되면 전남이 육십사 점 칠. 그죠? 아, 서울이 오십육 점 일. 아우, 세종도 오십이 세예요. 그때 되면. 그죠? 음, 이렇게 중위 연령이 예, 높아진다라는 거죠. 이제 고령화 때문에 그런 거죠. 자, 이천이십이 년 대비 이천오십이 년에 생산 연령 인구도 세종을 제외한 열여덟 개 시도에서 감소한다. 이거 이 생산 연령 인구가 줄어든다는 거는 소비력이 약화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세금 낼 사람이 줄어든다. 자, 생산 연령 인구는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자, 감소율이 가장 높은 곳은 울산. 자, 울산도 조심하셔야 돼. 그죠? 우리나라 중화학업이 사실상, 에, 쇠퇴기로 들어섰어요. 어, 쇠퇴기로. 왜냐하면 중국과 다른 나라들이 치고 올라오고 저가로 나오기 때문에 우리 그리고 시설도 노후화됐고, 예, 그래서 이런 중화공업 도시들이, 예, 조심해야 돼요. 물론, 물론 자동차는 뭐 잘 나갈 수 있는데 다른 중화공업들은 조심해야 된다. 자, 울산, 경남이 예, 생산연령이 확 줄어든다. 그리고 이제 이, 이, 우리가 이제 이, 이 뭘 봐야 되냐면 우리가 자동화가 되잖아요. 그죠? 자동화. 그죠? 이제 공장에 사람들 별로 없어요. 뭐 에이아이 자동화. 그죠? 당연히 예, 지방은 더 인구가 줄어들 가능성이 높아요.
경기도도 이십오 퍼센트, 그죠? 어, 인천도 이십칠 퍼센트. 아, 그러니까 이 생산 연령 인구가 줄어드니까 세금이 덜 걷히겠죠. 그런데다가 고령화 인구는 늘어나. 그죠? 이, 이런 여러분들이 이런 구조를 지금 파악하고 있어야 돼. 여러분들 얼마 안 남았어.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데, 예, 이거 대비하셔야 돼. 아, 이, 이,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아이를 안 낳고 고령화 되는데 이천삼십 년 이후에도, 어, 뭐 유치원 하실 거예요? 뭐 피아노 학원 하실 거예요? 그죠? 애들 초등학교 학원 하실 거예요? 하면 안 되겠죠. 그죠? 어, 뭐 지금보다 한 삼분의 일 토막이 줄어들 거 아니에요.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어, 어, 그때는 이천삼십 년 이후에는 내가 무엇을 할까 고민을 하고 있, 있어야 돼. 그죠? 그 노후를 위해서 고민을 하라는 얘기예요. 제 얘기는. 제가 이, 이, 이런 그 인구 구조의 추계를 계속 반복하는 것은 이야기를 해라. 내가 어떤 회사에 다니는데, 어, 고령화에 더 성장할 수 있는 회사다. 그러면, 음, 그 회사에 다 계속 다닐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유아용품을 만드는 회사다. 그러면 여러분들 회사를 옮길 생각해야 돼. 그죠? 어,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투자를 할 때도, 어, 투자를 할 때도, 어, 고령화로 돈을 버는 회사를 사야 될 거 아니야. 예를 들어 제약회사 같은데. 그죠? 어, 예를 들어, 예를 들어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고령화가 되면요. 여러분들, 제가 이, 요즘은 이제 학군지 그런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근데 내일 보다시피 이제 고령화가 되면 노인 혼자 살거나 노인 둘이 살아요. 그죠? 그런 가-, 그런 부부가 에, 육십 퍼센트 이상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일 인 가구 포함하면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 뭐가 중요하겠어요? 그죠? 어, 어, 물론 교통이 가장 중요한 거고요. 교통이. 예, 그 다음에 상권이 제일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병원이에요. 그죠? 병원. 이렇게 세 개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나머지 필요 없어요. 뭐 학군이 필요 없고요. 상권, 그 다음에 교통, 그죠? 병원, 그 다음에 안전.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아파트 내부적으로는 이, 이 커뮤니티가 잘 된대. 그죠? 예를 들어 밥 세끼 다 해먹, 다 이렇게 해결해 줄 수 있는, 음, 아파트들. 그죠? 요, 요즘 부, 이, 그 강남에 있는 아파트들이 이 조식, 중식, 석식 다 해결해 주잖아요. 그죠? 이제 앞으로는 그게 추세예요, 추세. 왜냐하면 나가서 돈 벌어야 되니까. 그죠? 아니, 강남의 전문직의 우리 그 어머니 아버님들이 집에 와서 밥 해줄 시간이 있어요? 남편 밥 해줄 시간이 있겠어요? 아이들 밥 해줄 시간 없어요.
어, 와이프는 의사, 어, 남편은 교수, 아, 아니 저기 변호사, 뭐 그 사람들 밥 해줄 시간 없어요. 그러면 에, 아파트에서, 어, 호텔급의 에, 그, 그 식사를 제공해 준다고 하면 그 사람들 기꺼이 돈을 내요. 그죠? 이제 앞으로는 그런 추세다. 또 먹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사는데 사는데 먹는 것만큼 중요한 게 <laughs> 뭐가 있어요. 그죠? 어, 자, 이렇다. 자, 고령화 인구의 추세를 봐도 전남은 사십구 점 육. 어마어마하죠. 오십이 년에 같은 거, 그렇다는 얘기죠. 강, 경북은 사십구 점 사, 경남은 사십칠 점 팔, 세종은 이십구 퍼센트. 가장 낮죠. 그죠? 자, 우리가 또 심각한 게 뭐냐면 이 유소년 인구, 유소년 인구. 자, 유소년 인구, 인구가 영 세에서 십사 세. 유소년 인구가 없다는 얘기는 에, 소비를 안 한다는 얘기야. 그죠? 소비를 안 한다. 백화점에서, 백화점에서 소비하는 사람들이 다 누구예요? 이 영 세부터 십사 세를 가진 부모님들이 가서 소비하는 거예요. 애들 옷 사주고, 신발 사주고, 그죠? 장난감 사주고, 그러면서 소비하는 거예요. 자, 유소년 인구는 모든 시도에서 감소하고, 울산, 경남, 전남, 경북은, 어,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된다. 감소된다. 자, 이렇게 되면요. 예, 고령화 인구 늘어나, 고령화는, 고령화, 고령화 인구는, 음, 백화점 잘 안 가잖아요. 그죠? 거의 안 가요. 자, 그러면 이제 백화점도 없어지는 거예요. 그죠? 백화점도 없어진다. 그죠? 어, 삶의, 에, 정주여건이 떨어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삶의 정주여건이 떨어지면 어떻게 하겠어요? 더 좋은 곳으로 가겠죠. 그죠? 그러니까 서울 수도권으로의 쏠림 현상은 더 커질 수밖에 없어. 어, 그러니까 예, 대전 이남의 예, 지방은 굉장히 소멸 속도가 빨라질 수 있다라는 거야. 그죠? 여러분들. 그거 명심하셔야 돼. 그래서 지금은 투자를 하려고 해도 서울 수도권, 뭐 굳이 또 하려면 세종까지, 그죠? 거기까지 외에는 다른 데는 투자할 필요 없어요. 그죠? 없다. 그리고 지방에 있는 땅들 다 파셔야 돼. 그리고 제일 지금 미련한 사람들이 뭐 대구, 뭐 부산 가서 몇십억짜리 집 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나중에 이거 반토막 이상 나는 거예요. 그죠? 어, 이 반토막 이상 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데 재개발 재건축 사는 사람들, 그죠? 살 필요 없어요. 아니, 재개발 재건축 지금 투자하면 빌라 사면 십 년 이후에 질 텐데 십 년 이후에 그 분양가가 얼마겠냐고. 그죠? 그때는 인구 감소가 뚜렷하게 나타나는데, 그죠? 대구 가서 부산 가서 재개발 재건축 산다? 아, 이거는 바보 같은 짓이에요. 절대 제 구독자들은 그런데 관심 갖지 마시고 차라리 서울의 재개발, 그죠? 재개발이 될 수 있는 지역을 사는 게 낫죠. 그죠? 예, 그렇게 보셔야죠. 뭐 당연한 얘기잖아요. 이거는 당연한 얘기예요. 그죠? 자, 이천이십이 년 총 부양비는 전남이 오십오 명으로 가장 높고 부양할 사람이 많다라는 거죠.
자, 그렇습니다. 자, 시도별 총 부양비도 전남, 경북 뭐 이거 여기 뭐 세금도 안 나오는 지역인데 다 이렇게 높아. 그죠? 어, 세금도 안 나오는 지역이야. 그죠? 어, 총 부양비도 이런 지역도 높다. 그러니까 이런 지역들은 이거 뭐 굉장히 삶의 정주여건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시도별 총 인구를 보세요. 이게 이, 이 전국이 오천백육십칠만 명인데 에, 사천육백이십칠만 명. 그죠? 어, 이, 이렇게 되면 이거, 어, 한 오백, 오백만 명, 그냥 뭐, 어, 어, 부산, 인천이 없어진 거네. 그죠? <laughs> 부산, 인천이 없어진 거야. 뭐, 이, 이 말, 사실 뭐, 이, 이게 적당한 거죠. 그죠? 우리가 너무 많이 났어요. 그죠? 이게 사실 적당한 거예요. 이것도 많은 거야. 그죠? 어, 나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때 되면. 어, 대학교는 다 텅텅 비는 거예요. 그죠? 뭐 서울에 있는데, 어, 그냥 아무 데나 가셔도 돼. 그죠? 그냥, 어, 뭐 시험 안 보고도 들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자, 뭐 부산을 보죠. 뭐 서울은 뭐 어차피 줄어드는 거고, 부산은 충격적이에요. 삼백삼십만에서 이백사십오만. 아, 이거 뭐 몇만, 이거 뭐 삼분의 일 토막이 줄어드네요. 그죠? 삼분의 일이 줄어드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요, 부산에 있는 그, 이 뭐 좀 썩다리 아파트들, 이거 다 전세 안 나가요. 그죠? 전세 안 나간다. 그러니까 열심히 갭 투자하는 분들한테, 예, 적당한 시기에 다 팔고 나오시는 게 좋은 거예요. 자, 대구 이백삼십칠에서 백팔십. 그죠? 여기도 역시 삼분의 일 토막. 자, 인천은 괜찮아요. 인천은, 인천은 여기 서울이니까, 서울 경기도니까 조금 줄어들었어요. 그죠? 인천은 괜찮네요. 그죠? 오히려 인천 같은데 집 사면 괜찮겠네요. 그죠? 인천은 괜찮아요. 자, 광주도 역시 삼분의 일 토막. 그죠? 대전은 뭐 조금 다른 데보단 덜, 덜 줄어들었어요. 백사십칠만에서 백이십오만. 자, 충격적인데 울산 백십일만에서 팔십삼만. 아, 충격적이죠. 자, 세종은 늘어나요. 그죠? 계속 집을 지니까, 계속 집을 지니까 삼십팔만에서 오십사만. 자, 세종은 이때 되면 살만하겠죠. 자, 경기도도 계속 늘어나요. 그죠? 경기도 계속 늘어난다. 자, 강원도는 의외로 그렇게 줄어들지 않아요. 그죠? 그 의외죠. 강원도는. 자, 충청북도도 조금 줄어들어요. 그죠? 충청북도도 백육십이만에서 백오십사만. 충남도 뭐 거의 똑같고, 어, 충남은 이제 그 낙수 효과라는 게 있으니까. 전북은 충격적으로 줄어들죠. 백칠십팔만에서 백사십오만. 그죠? 어. 자, 제주도는 비슷해요. 어, 제주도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경상북도, 어, 어마어마하게 줄어들죠. 이, 뭐 이백육십삼만에서 이백십칠만이면 이거 뭐, 한 뭐, 한 열 개 정도는 조그만 그 군단위 시, 이, 이, 도, 이, 이 뭐야, 에, 도시는 없어지는 거네요. 그죠? 이만 도시의 도시가 한 열 개 정도 없어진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인구 피라미드를 한번 보시죠. 인구 피라미드 보면 좀 충격적이에요. 자, 여기 삼, 사십 대 여기가 넓어야 좋은 거잖아요. 그죠? 지금도 약간 고령화잖아요. 자, 근데 에, 에, 이천이십오 년에 보세요. 이 육십 대, 팔십 대가 어마어마하게 넓어졌어요. 그죠? 여기는 허전하고, 그죠? 여기는 완전히 허리가 되, 잘록한 허리가 돼버렸고, 삼십 대는 뭐 거의 없어졌고, 그죠? 이천오십이 년 이렇다. 그죠? 뭐 서울은, 서울도 마찬가지고, 이 부산 같은 데 보세요. 이 부산도, 어, 지금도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는데, 예, 이때 되면은 완전히 뭐, 어, 이, 이 육십 대, 팔십 대 뭐 대거 포진하고 있어요. 그죠? 충격적이죠. 뭐 대구도 마찬가지고, 부산과 마찬가지로, 인천은 조금 낮고, 광주도, 어, 역시, 예, 마찬가지고, 대전도 마찬가지고. 자, 울-, 가장 충격적인 데가 울산이에요. 울산도 지금 오십 대가 가장 많잖아요. 자, 그 오십 대가 서-, 예, 나이가 들어가지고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다 포진하는 거야. 그죠? 이십 대, 삼십 대는 얼마 되지도 않아요. 그죠? 울산이 제일 충격이 오는 거예요. 그죠? 자, 세종은, 세종도 역시 영향이 있죠. 여기가, 여기, 여기 삼십, 이십 대, 삼십 대가, 그죠? 삼십 대, 사십 대는 이때도 괜찮네요. 그죠? 이, 요 이십 대 초반이 좀, 음, 이렇게, 음, 푹 들어가서 그렇지. 예, 그렇죠. 자, 이렇다라는 거죠. 이, 이 피라미드를 보면 더 쉽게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생산연령 인구의, 에, 감소율을 보세요. 세종은 늘어나요. 그죠? 여기는 뭐 세종은 어떤 뭐 직장을 가지고 늘어나는 데니까. 자, 경기도도 이십오 퍼센트, 이 퍼센테이지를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경기도는 이십오 퍼센트, 인천은 이십칠 퍼센트, 그죠? 그나마 충청남도는 이십 퍼센트, 뭐, 그 다음에 이제, 에, 삼, 어, 서울이 생산연령이 확 줄어드네요. 이 얘기는 서울도 굉장히 고령화된다는 얘기죠. 그죠? 왜냐면 지금 서울에 사시는 나이 드신 분들이 서울을 안 떠난다는 얘기죠. 그죠? 자기 집에 눌러 앉아 있는 거죠. 앉아 있는다는 거죠. 그리고 뭐 굳이 이사 가면, 음, 손해잖아요. 그죠? 서울은 집을 깔고 있는 게 돈이니까. 그죠? 어, 그래서 고령화가, 예, 진행된다. 그죠? 그, 그 얘기예요, 지금. 자, 광주, 전남, 전북, 경북, 사십, 사, 여기는 뒤에는 사십 퍼센트 후반대, 여기는 사십 퍼센트 초반대. 그죠? 어, 뭐 이건, 어, 왜 줄어들겠어요? 그죠? 음, 왜, 젊은이들이 없다라는 거죠. 그 직장이 없다라는 거죠. 자, 뭐 그 젊은이 없다, 직장이 없다. 그러면 땅값이 떨어진다. 어, 상가 똥값이 된다. 상가 건물 똥값이 된다. 그죠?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상 절대갑티비의 명품 피디 한피디였습니다.